이 시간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8장 1절과 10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성의 눈으로만 볼 때는 받아들이기 힘든 내용들이 종종 발견됩니다. 사실 성경에는 반이성적인 내용들이 더 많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우리의 눈에는 기이한 내용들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성경은 초이성적인 내용들로 가득하며 우리의 이해 범주를 뛰어넘는 가르침이 상당한 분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성을 넘어 영성의 단계로 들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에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길로 인도해주며 또한 이 땅에 살 때에도 놀라운 복과 영광을 허락하십니다. 월남 이상재 선생은 대한제국의 미국 공사관 서기관을 역임한 개화파 정치인이며 일제강점기 조선에서 활동한 계몽운동가이자 독립운동가입니다. 그는 내각 총리 대신을 지낸 박정양의 비서로서 일하다가 1887년에 박정양이 초대 주미공사에 기용되자 그를 따라 미국에 가서 1년 동안 공사관 2등 서기관으로 관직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이때 이상재 선생은 기술 문명이 발달된 강대국의 모습을 목격하고는 강대국의 비결을 배워서 조국을 힘있는 나라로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곳에서 만난 청국 공사관 관리가 서구 문명은 성경에 근거하고 있다고 하면서 한문으로 된 신약성경 한 권을 선물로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상재 선생은 한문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상재 선생은 성경에서 군대는 어떻게 훈련시키고 군함을 어떻게 건조하는지를 발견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그런 교범들은 찾을 수가 없었고 그가 발견한 것이라고는 떡 5조각과 물고기 몇 마리로 5,000명을 먹였다거나 죽은 사람의 몸이 부활하였다는 등의 허무맹랑한 이야기들 뿐이었습니다. 이에 이상재 선생은 몹시 실망하여 성경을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마음 한편 구석에서는 성경이 미국을 이토록 강한 나라로 만들게 한 근본이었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내가 액면 그대로 읽어서는 깨닫지 못할 비결이 혹시 이 속에 담겨있진 않을까 하고 다시 성경을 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읽어도 군사육성법이나 무기제조법 같은 비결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성경책을 집어던졌습니다. 이처럼 이상재 선생은 성경을 집었다 던졌다 하기를 몇 차례 거듭하였지만 끝내 성경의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다가 15년 뒤 1902년 개혁당 사건으로 아들 이승인과 함께 3년형을 사는 동안 이승만이 넣어준 성경을 읽다가 비로소 진리를 깨닫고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아들 이승인이 감옥에서 당한 고문의 후유증으로 출옥 후 사망하게 되는데 마태복음 성경에 나오는 원수도 사랑하라는 말씀에 순종하여 원한 맺힌 마음까지도 풀게 됩니다. 출옥 후 그는 자신의 고향인 충청도 서천군 한산면 종지리로 내려가 교회를 설립하고 초가집 교회 예배당을 헌당하며 이승만, 윤치호 등과 함께 황성기독교 청년회 YMCA에 가입하고 YMCA 초대 교육부장에 선임되었습니다. 그리고 1913년에는 황성 YMCA 총무에 취임하여 기독교 사회 계몽운동에 힘을 쏟으며 나라를 되찾고 장래 지도자들을 양성하는 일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리고 YMCA에서 만난 이승만의 정치적 후견인이 되어주었고 후일 이승만이 미국 유학을 할 때에는 그의 생활비를 지원하여 마침내 그가 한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세워지도록 하는 독립한국의 초석을 놓는 일을 감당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과 권세가 있으며 지혜와 명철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면 없던 나라도 세워주시고 다른 나라 위에 높여주십니다. 하지만 말씀에 불순종하면 강했던 나라더라도 번화했던 거리가 인적이 끊기는 폐허로 변하게 만드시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읽으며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쉼 없이 가르쳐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고 모든 사람이 구원의 길로 향할 수 있도록 힘쓰는 성도가 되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발에 빛이 되고 또한 등불이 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인생을 인도하여 우리 개개인이 복을 받게도 하고 또 사회와 나라가 세워지게도 하십니다. 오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근거하여 살며 또한 이 말씀으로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 앞에 굳게 세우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